안녕하세요.
시작했어요?
아, 네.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대치동 싸다김밥.
대치동 싸다김밥 지금 그 두각 S2 물투 수업이 끝나고 갑자기 좀 배가 좀 고프고 또 우리 또 사랑하는 학생이 또 같이 지나가다가 일단 싸다김밥으로 왔어요. 일단 무슨 김밥 드실래요?
아, 저는요.
네.
참치김밥을 좋아하긴 하는데,
참치김밥이요?
네.
참치김밥. 저는 싸다구?
싸다고?
아, 싸다, 아, 매우 싸다 이 말이죠?
아, 예, 맞습니다.
아, 저는 불김밥은 뭐예요?
내 지갑 임자 누구예요?
제 거 아닙니다. 제가 멸치고추김밥, 불닭, 동새우김밥?
혹시 매운 거를 잘 드시나요?
아니요, 그냥 저는 그냥 이거 동새우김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네.
자, 그 다음에 라면.
아,
역시 라면에 김밥이죠. 자, 뭡니까? 라면. 라면, 떡라면 먹을래?
저도요? 그냥 라면 먹겠습니다.
해물짬뽕?
아, 네, 그냥 라면.
아, 그냥 생라면 2개 하겠습니다. 와, 역시 강남에서 라면을 먹으니까 19,000원 그냥 나오는데. 자, 일단 넣습니다. 21개.
카드를 끝까지 밀어 넣어주세요.
넣었어요. 밀어 넣었어요.
계산 완료 전까지 카드를 빼지 마세요.
자, 카드 실패라는. 자, 다른 카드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게 카드밖에 없어가지고. 자, 카드 끝까지 집어넣었어요. 자, 나오죠? 카드 있어요. 다시. 오늘 먹을 수 끝까지 밀어넣어.
카드를 끝까지 밀어 넣어주세요. 계산 완료 전까지 카드를 빼지 마세요. 계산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카드를 뽑아주세요.
자, 오늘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요. 이쪽으로 오시죠.
230번 손님.
오늘 제 EBS 고재근 TV 구독자가 1000명이 돌파하는 일이 오늘 오후에 벌어졌었거든요. 오늘 2024년 6월 21일이죠.
그렇습니다.
근데 갑자기 어떻게 해서 갑자기 1000명이 돼버렸냐. 한 980명 정도 됐었는데 지금 강남대성 기숙의대 간 학생들이 휴가 중입니다. 목금토일까지 휴가 중인데 제가 구독자 1000명이 넘으면 아이스크림을 쏘겠다고 했더니 한 학생이 계정 20개를 봐가지고 <laughs> 1000명을 만들었는데 또 순식간에 20명이 빠져나갔어요. 아, 너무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지금 사실은 제가 배가 고파서 김밥하고 라면 먹고 싶은 게 아니라 감기 기운이 왔어요. 왜냐하면 지금 감기 걸리진 않았어요. 근데 느낌적 느낌이 지금 느껴지는데 어저께 굉장히 열대야가 심했습니다.
맞습니다.
그죠?
네, 너무 더웠습니다.
너무 더웠죠? 근데 중요한 건 우리 집에 선풍기가 한 대 있는데 제가 안방에서 잠을 자고 제 딸 하영이와 하영이 엄마가 거실에서 잠을 자는데 하영이가 선풍기를 뺏어가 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에어컨도 켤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에어컨이 청소가 안 돼 있어가지고 천으로 이렇게 감싸놨거든요. 그래서 새벽 4시까지 뒤척이다가 도저히 안 돼요 것 같아서 그 천을 치우고 에어컨을 틀고 잠을 잤는데, 제가 며칠 전에 유튜브에 그 개봉기 하나를 난닝구만 입고 찍는 <laughs> 것이 있었는데, 제가 차마 이제 자세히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만은 잘 때도 좀 자유롭게 잠을 잘 거 아닙니까? 감기가 걸려버렸어요. 한 두세 시간밖에 못 잤어요.
아,
그래서 이 감기가 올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매운 신라면, 라면을 먹어줘야 돼요. 그래서 지나가던 우리 땡땡 학생을 바로 제가 포섭해서 바로 싸다김밥에 들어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마 이 영상 때문에 조회수가 대박 날 것 같고 구독자 1000명 돌파한다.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할,
그래서 앞으로 매주 금요일 9시 50분에 두각 본관 앞을 지나다가 저를 보면 무조건 싸다김밥으로 옵니다.
아, 저도 포함입니까, 혹시?
대박입니다. 예, 지금 카메라 감독님께서는 매주 먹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런 것이군요.
네, 어차피 수능이라 해봤자 지금 한 20주 남았으니까 그냥 달리면 되겠습니다.
아,
특히 이제 저랑 같이 김밥을 먹으면, 예, 라면이 나왔습니다 지금. 와, 지금 한번 비주얼 한번 보여주십시오. 싸다김밥, 여기는 바로 우리 강남대성 두각 바로 앞에 있는, 예, 김밥, 여기 24시간 하는 곳이에요.
네네.
24시간. 자, 요게 김밥 비주얼입니다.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감독님 찍으셔야 되니까 이거는 이제 기본 라면이 되겠습니다. 기본 라면. 자, 그러면 일단은 땡땡 학생 이겁니까?
아, 예, 맞습니다.
아, 잠시. 숟가락하고 젓가락하고 이런 거 다 서랍에 있고 반찬은 셀프.
여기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학생을 사랑합니다.
아, 제가 해야 되는데.
다음, 네, 아닙니다. 카메라 감독님께서는 감독하셔야죠. 그리고 바로 솔직히 말해서 아까 땡땡 학생하고는 제가 저녁도 같이 먹었는데, 잠깐만.
아, 맞습니다.
아, 이건 저녁이 아니라 이런 거를 야참, 야식이라고 해요. 자, 또 따라오십시오. 자, 이 싸다김밥은 이렇게 각종 이런 반찬들이 셀프로. 김치 좀 좋아하십니까?
아, 잘 먹습니다.
잘 먹어요?
예.
아, 김치를 네. 이 유튜브 조회수 많이 나올 것 같죠?
아, 그렇습니다.
예, 역시 또 강대 앞에도 김밥집이 있거든요. 거기는 김밥 천국이라는 곳이 있는데 나중에 거기서도 한번 먹어봅시다.
어,
단무지도 좋아하십니까?
예. 사랑하는 만큼 담아주세요.
단무지는 왜 이렇게 얇게 써는지 알죠?
모르겠습니다.
예, 이것은 접촉 면적을 넓게 해가지고. 자, 그러면 이제 다 세팅이 됐습니다. 특별히 이 싸다김밥은 의자가 옛날 학교 의자 같은 그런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자, 그럼 일단은 먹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바로 시작합니다. 참고로 어제 제가 생일이었어요. 음력 5월 15일. 음력 5월 15일이니까 매년 생일이 바뀝니다.
어.
그리고 오늘은 사랑하는 저희 어머님 생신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 수강생 중에 땡빈이라고 있죠. 땡빈.
아, 예.
그 친구하고 저하고 생일이 똑같더라고요.
아, 어제 생일이요?
어제 생일이었어요.
어,
네. 자, 그러면은 제가 뭐 먹방을 계속 이어갈 수는 없고, 또 우리 감독님도 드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이 라면은 무슨 라면입니까? 신라면이야? 안성탕면인가? 아, 그래서 제가 오늘 수강생한테 직접 이렇게 선물을 받았습니다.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네. 아, 중요한 것이죠. 아, 예.
네. 여기 염다연 학생께서 이런 거 나와도 되잖아.
아, 그렇죠.
네, 선물을 직접 주셨는데 이거 그냥 한번 개봉해 볼까요?
좋은 거니까.
아, 이건 좀, 그런가?
그래도 될까요? <laughs>
이거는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따로
자, 먹방 진행합니다. 예, 이거 잘 찍으면 구독자 1000명 바로 오늘 돌파합니다. 바로 업로드 해버립시다.
좋습니다.
네. 이거 안성탕면이야.
바로 하시나요?
사장님 이거 안성탕면이죠?
자, 신라면이라고 합니다.
자, 신라면. 같은 회사 거야. 농심이야, 농심.
아, 네.
자, 제가 오늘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이게 제대로 안 나오는데. 신라면. 신라면. 자, 그 다음에 이건 새우 김밥이죠.
아, 맛있겠습니다.
야, 맛있습니다. 어우.
어떠십니까?
싸다김밥 많이 이용합시다. 자, 그러면 이제 감독님도 드셔야 되니까, 자, 우리 친구 중에 EBS PD가 있는데요. 어른들이 먹방하면 사람들이 잘 안 본대요.
아, 근데 선생님 너무 이렇게 맛있게 드셔가지고요.
그래요?
네, 괜찮을 것 같은데 반응이?
자, 좋습니다. 그러면 구독자 여러분, 혹시 금요일 9시 50분 정도 그때 두각 본관 앞을 지나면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바로 싸다구 김밥 이쪽으로 옵니다. 자, 이제 드셔보시죠. 감사합니다.